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헌트 보실 건데 본 영상에 앞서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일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오전 11시 22분 파워렛저 190원대에 추천을 드려서 자, 하루 만에 8%의 수익 챙겨 드렸고요. 질리카 18%, STP 16%. 센티넬 프로토콜 10% 지금 계속해서 단타로 돌아가면서 먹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지금도 충분히 먹고 나올 만한 종목들이 널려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우리가 물건을 하나 사더라도 최저가를 검색해보고 다른 제품과 비교도 해보고 더 좋은 상품이 출시된다면 기다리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정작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할 때는 너무 쉽게 매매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급등이 나온 종목들만 쫓아가다가 고점에서 물리는 악순환이 반복되면다 많은 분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이런 분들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 지금 이코인들이 왜 오르는지 앞으로 어떤 코인들이 오르며 익절은 어디서 해야 하는지 이런 매매 관점을 싹다 잡아드리면서. 저희가 안내드리는 단타 종목들로 원금 회복까지 케어를 해드리고 있으니 저희 회원분들과 함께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영상 하단 리크 소통으로 문의해 주시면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참여하셔서 챙겨 나갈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벌어 가시고요. 100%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만큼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헌터 차트를 보시면 작년 FTX 사태로 급락이 발생한 이후 400원 저항라인 돌파에 애를 먹고 있는 상황인데 두달 넘게 이 구간에서 횡보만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매집 물량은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런 저항라인을 돌파했을 때 강한 매수세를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 돌파 여부를 주목해야 한다 말씀을 드립니다. 펀트 같은 경우 500원에서 600원 라인 매물대에 안착을 해준다면 1900원까지 펌핑 가능성이 열리기 때문에 다음 불장이 오게 된다면 무조건 들고 가야 하는 종목으로 꼭 체크를 해 두시고요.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1차 매도 라인을 480원에서 500원까지 보고 있어서 지금 손익비 면에서도 나쁘지 않은 사점으로 볼수 있겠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들을 잡아봤자 작년 11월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고 있어서 이 수익 구간은 짧고 하락이 나왔을 때 손실 금액은 크죠. 때문에 굳이 리스크가 높은 종목을 잡기 보다 손절 라인을 타이트하게 잡고 20-30% 에서 최대 40-50%는 먹겠다는 생각으로 진입을 해야 하는 시점이며 그래서 지금 종목을 잘 잡으셔야 사고 팔고 하면서 수익을 최대한 많이 뽑아 가실 수 있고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확실한 횡보 구간이 잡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번 주말 연휴까지 쭉 횡보를 이어 간다고 했을 때 알트코인 랠리가 계속 이어진다고 볼수 있어서 펀트 같은 종목들을 미리 잡아 두신다면 이번 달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영상을 보실 때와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으며 본업을 하시면서 차트 흐름을 계속 파악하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진입 사점이라던가 매도 가격 그리고 손절 라인 같은 디테일한 부분을 놓치고 매매를 하셨다가 급락이 발생을 한다면 그대로 물려버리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바로 매수하지 말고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헌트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 진입 타점과 시장 흐름에 맞는 매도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물려있거나 수익 중이신 분들은 대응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 종목 이름과 평당가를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는 대응 방법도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연락을 주셔서 수익을 보는 쪽으로 도움받아 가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 부담 없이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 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일 오전부터 포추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으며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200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선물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즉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